배우자가 사망한 이후 뒤늦게 배우자의 간통 사실을 알게 됐더라도 간통 상대에게 위자료를 받을 수 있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중앙선 복선전철화 공사가 어제 착공돼 2018년 완공되면 청량리에서 안동 구간이 1시간 18분밖에 걸리지 않아 2시간이 단축됩니다.
소나무 재선충병 확산을 막기 위한 고사목 제거가 해병대원들까지 투입되는 등 겨울 추위에도 아랑곳 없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육아 정보를 전해드리는 아이토크. 오늘은 어린 자녀들에게 언제부터 한글을 가르치는 게 적절한지 알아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5일 목요일 아침 대구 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네, 오늘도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포근한 날씨는 계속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아침에는 안개가 짙게 끼어 있습니다. 출근길 안전 운전하셔야겠습니다. 진달래 기상캐스터입니다.
겨울 같지 않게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은 2도, 봉화는 영하 6도로 아침엔 여전히 춥긴 하지만 한낮에는 햇살과 함께 기온이 많이 오르면서 대구는 12도, 봉화는 9도까지 높아지겠습니다. 이렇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밤사이 안개는 더 짙어졌는데요. 오늘도 대구와 경북 지역은 아침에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고 낮까지 옅게 남아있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 같은 안갯길은 빗길과 눈길보다 교통사고 치사율이 3배나 높다고 하니까요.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
남편이 사망한 뒤에 유품을 정리하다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았을 경우 상대 불륜 여성에게 부인이 위자료를 받을 수 있을까요? 법원은 일단 부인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금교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일남 이녀를 둔 이모 씨는 지난해 5월 나이트클럽에서 만난 B여인과 성관계를 맺고 지속적인 만남을 유지해왔습니다. 1년 뒤 이 씨는 사망했고 부인인 A씨는 남편의 유품을 정리하다 휴대전화에서 남편과 B여인의 간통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문자 메시지에 서로를 여보, 당신으로 부르고 함께 찍은 각종 사진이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A씨는 충격으로 우울증 등을 앓다가 B여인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대구지방법원 민사부는 내연녀 B씨의 책임을 인정해 2천만 원의 위자료를 부인에게 지급하라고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B여인은 숨진 이씨가 A씨의 남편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불륜 관계를 가져 A씨가 아내로서 가지는 권리를 불법으로 침해한 만큼 정신적 고통 등 손해를 배상할 의무가 있어 이같이 판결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자신을 만났을 당시 두 사람의 부부관계가 파탄난 상태여서 불법 행위가 아니라는 내연녀 B씨의 주장은 증거 부족으로 이유 없다고 밝혔습니다. 재판부는 다만 손해배상의 범위는 두 사람의 혼인관계와 가족관계 그리고 불법 행위에 이르게 된 경위와 기간 등을 고려해 2천만 원으로 책정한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금교신입니다.
지역 기업들의 영업 실적이 많이 악화됐습니다. 한국거래소 대구사무소가 대구와 경북의 95개 12월 결산법인의 3분기 영업 실적을 분석한 결과 매출액과 영업이익, 순이익이 각각 8.5%, 35.6%, 21.8% 감소했습니다. 이는 내수 부진과 원화 강세로 전기전자와 철강업종의 실적 악화가 두드러졌기 때문으로 한국거래소는 분석했습니다. 한편 지역 상장법인의 3분기 부채 비율은 41.5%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4.8%포인트 줄었습니다. 반환이 확정된 캠프워커 내 헬기장 터를 공원으로 조성하기 위한 공청회가 열립니다. 대구 남구청은 오늘 오후 3시 30분부터 남구청 드림피아홀에서 주민공청회를 갖고 반환되는 헬기장 터를 공원으로 조성하기 위한 구상안을 발표하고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캠프워커 헬기장과 활주로 등 6만 6천여 제곱미터의 터가 지난 2009년 확정됐고 지난 2011년 공원 조성으로 용도가 승인됐습니다.
경북 북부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이던 중앙선 복선전철화 공사가 오늘 착공됐습니다. 2009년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처음 선정된 지 꼭 4년 만입니다. 홍석준 기자입니다.
수도권과의 거리를 1시간대로 좁혀줄 중앙선 복선전철 사업이 마침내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총 공사비 3조 6천억 원. 2018년 공사가 완공되면 최고 시속 250km의 고속열차가 투입돼 안동과 청량리를 1시간 18분 만에 연결하게 됩니다. 3시간 넘게 걸리는 지금보다 무려 2시간이 단축됩니다.
KTX까지는 아니더라도 경부선보다도 오히려 단축되기 때문에.
서울에서 단양까지 이어진 복선전철을 안동까지 72km 연장하고 영천까지는 고속열차가 지나도록 선형을 개선하는 게 이번 공사의 골자입니다. 현재 설계 중인 영천에서 KTX 신경주 간 복선전철이 완공되는 2018년이면 수도권은 물론 부산과도 1시간대로 연결됩니다.
우리 경상북도 북부 지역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큰 계기가 될 겁니다.
경부축으로 한 축만 되었던 것이 이제는 중앙선을 축으로 한 새로운 철도축이 만들어지고 양대축으로.
계획대로 완공되려면 해마다 7천억 원의 예산이 5년간 꾸준하게 투입돼야 하는데 내년 정부 예산안에는 고작 450억 원만 편성된 상태입니다. 경제성 논란 등 우여곡절 끝에 착공은 됐지만 중앙선 복선의 완공까지는 상당한 진통과 시간이 예상됩니다. MBC 뉴스 홍석준입니다.
대구 지역 IT와 소프트웨어 분야 기업의 숫자는 물론이고 매출액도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구시에 따르면 지난해 기준으로 대구 지역 IT, 소프트웨어 기업은 684개로 한 해 전에 비해 65개가 늘었습니다. 기업당 매출액은 75억 4천여만 원으로 한 해 전에 비해 12.8%가 늘었고 수출액도 꾸준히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종사자는 17,000여 명으로 한 해 전보다 1,800명 정도 늘었습니다. 자원봉사자의 날을 맞아 대구 자원봉사자 대회가 열립니다. 오늘 오후 대구문화예술회관에서 1,000여 명의 자원봉사자가 참석한 가운데 열릴 대구 자원봉사자 대회에서는 재능나눔 자원봉사 5개 팀이 특별 공연을 펼치고 제11회 대구 자원봉사대상 시상도 있습니다. 지난 10월 전국 장애인 체육대회 당시 자원봉사자들의 봉사활동 영상을 상영하고 자원봉사 유공자에 대한 표창도 있을 예정입니다.
재선충병 고사목 제거 현장에서는 작업자들이 겨울 추위에도 아랑곳 없이 방제 작업에 여념이 없습니다. 내년 4월까지 죽은 나무를 모두 잘라내려면 시간이 촉박합니다. 이 고사목 제거 현장을 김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소나무가 보리밭으로 넘어지지 않도록 하려고 쇠파이프로 큰 새총까지 만들었습니다. 로프를 소나무에 건 다음 기계톱으로 자르고 방제약을 뿌려 밀봉까지 5명이 달라붙어도 한 그루를 처리하는데 30분 넘게 걸립니다. 최근 제주에서 작업 중 사고로 2명이 숨지자 안전사고에 신경 쓰느라 작업 속도가 더 떨어졌습니다.
이 소나무가 우리 그 소중한 우리 산림 자원이지 않습니까? 이걸 우리가 지키고 보호를 해야 된다는 그런 좀 압박감이 좀 마음에 자리 잡고 있으니까.
최강 해병대원들도 오늘은 훈련 대신 고사목 제거에 나섰습니다. 한 달 동안 매일 200명이 동원됩니다. 고사목을 톱밥이나 연료용 펠렛으로 활용하기 위해 도로와 가까운 곳은 일일이 나르고 있습니다. 죽은 나무라고는 하지만 여전히 무겁습니다. 장병들은 하루 60개를 어깨로 져나르고 있습니다. 기계 분쇄기에 넣고 1.5cm 크기로 으깨면 재선충이나 솔수염 하늘소 애벌레가 죽어 감염 전파 우려는 없습니다.
국군의 임무는 국토를 지키는 것입니다. 근데 이 나무들도 우리 국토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토를 지키는 것도 마땅히 국군이 해야 될 임무 중에 하나입니다.
전국 82개 시군구에서 발생한 재선충병, 내년 4월까지 피해목을 100% 제거한다는 목표로 전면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영입니다.
영덕군은 지난 두 달간 수협 어판장과 재래시장에서 수산물 방사능을 조사한 결과 안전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조사는 대게와 오징어, 문어 등 10여 종의 수산물을 대상으로 이루어졌고 모두 안전 허용 기준인 0.4 마이크로시버트 이하로 측정되었습니다. 올 들어 지난달까지 영덕군의 수산물 위판 규모는 17,000여 톤에 443억여 원으로 평년 수준을 웃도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지역의 우수한 인재 양성과 교육환경 개선 사업을 목적으로 지난 2008년 12월에 설립된 김천시 인재양성재단 기금이 100억 원을 돌파했습니다. 당초 2018년까지 장학기금 100억 원 조성을 목표로 했지만 시민과 출향인사, 기업과 단체 등의 적극적인 참여로 5년 앞당기게 됐습니다. 김천시 인재양성재단은 원금을 적립하면서 이자만으로 지역 중고대학생 700여 명에게 10억 2천만 원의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한글을 깨치는 어린이의 연령대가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학부모의 뜨거운 교육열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자녀에게 언제부터 한글을 가르치는 것이 적절한지 권윤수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유치원에서 7살 어린이들이 한글을 배우고 있습니다. 겨울을 주제로 책을 읽은 뒤 겨울로 연상되는 단어의 글자를 신문에서 찾아보는 방식입니다. 과거만 해도 한글 깨치기는 초등학교 1학년의 주된 교육과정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학교 가기 전에 한글을 떼는 것이 당연해졌고 자녀에게 3살, 4살부터 한글을 가르치는 학부모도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갖는 내 아이에 대한 만족감의 지표를 상담을 통해서 보면 대체로 한글을 누가 빨리 떼느냐입니다. 그래서 주위 아이들보다 늦을까봐 또 뒤처질까봐에 대한 걱정으로.
유아교육 전문가들은 한글 교육의 적기는 글자에 관심이 생겼을 때라고 입을 모읍니다. 저마다 걸음마 시기가 다른 것처럼 글자에 관심이 생기는 시기도 천차만별이어서 늦더라도 조급함을 버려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한 달 먼저 내지는 1년 먼저 한글을 깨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않으시고 아이들의 수준에 맞춰서 아이들이 한글 학습을 할 준비가 되었을 때.
받아들일 준비가 덜 된 아이에게 한글을 억지로 가르치면 오히려 스트레스로 작용해 역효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특히 한창 책에 흥미를 갖는 시기에 글자 읽기를 강요하는 것은 글자 하나하나에 몰입하도록 해 창의성과 사고력을 키우는 데 걸림돌이 된다고 조언했습니다. 아이토크 권윤수입니다.
구미시 종합자원봉사센터 소속 밝은빛 봉사단의 유옥순 회장이 2013 대한민국 자원봉사대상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유 회장은 2006년 밝은빛 봉사단을 결성해 시각장애인의 보행과 사회 적응을 위해 시각장애인 산행과 등반 보조 등 다양한 봉사활동을 해오고 있습니다. 또 어르신 목욕봉사와 농촌 봉사활동 등 24년간 변함없는 모습으로 행복 나눔을 실천해온 공로를 인정받았습니다. 예천 삼강주막 인근의 막걸리를 빚어내는 삼강주막 막걸리 가공공장이 어제 개장돼 농외소득 증가가 예상됩니다. 삼강주막 영농조합법인이 7억 원으로 준공한 가공공장은 앞으로 삼강주막주, 삼강처녀뱃사공이라는 두 종류의 상표로 하루 600리터를 생산해 연간 2억 원의 소득을 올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삼강주막 막걸리는 지역의 대형마트는 물론 주막을 찾는 관광객에게 선물용으로 무인 판매될 예정입니다.
겨울 같지 않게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은 2도, 봉화는 영하 6도로 아침엔 여전히 춥긴 하지만 낮에는 햇살과 함께 기온이 많이 오르겠는데요. 이렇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만큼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오늘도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중부지방은 구름이 많겠는데요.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도 맑다가 낮부터 점차 구름이 많아지겠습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은 2도로 어제와 비슷하고 영천과 청도는 여전히 영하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상주는 현재 4도로 비교적 높은 기온을 보이고 있지만 반면 김천의 현재 기온은 영하 5도로 꽤 춥습니다. 경북 북부 지역의 아침 기온은 오늘도 대부분 영하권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의성의 현재 기온은 영하 5도, 낮 기온은 11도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경주를 제외한 동해안 지역의 아침 기온은 비교적 높습니다. 포항은 6도, 울진은 현재 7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낮 기온도 10도 이상까지 오르면서 종일 포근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2m까지 일겠습니다. 토요일부터는 날이 조금씩 추워지겠는데요. 월요일에는 비나 눈이 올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